어, 솔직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어요. 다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린어벤져스 대표이사 손용희라고 합니다. 어... <laughs> 청소를 지금 안 하고, 안 하고 있죠. 주식회사 버틀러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기획이나 아니면 마케팅, 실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청소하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저도 청소하기 싫었죠. 왜냐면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청소부라고 하면은 아직도 뭔가 좀 직업 피라미드로 따져봤을 때 제일 하단에 있는 거라고 대다수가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막상 현장 가면은 갑질도 굉장히 심하고 하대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는 좀 쉽지 않았지만은 청소업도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준희 대표님이랑 같이 진행을 했었고, 어, 이 사업에 대해서 비전을 좀 많이 봤습니다. 우리 클린어벤져스는요, 일단 우리가 가칭을 하나 만들자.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굉장히 유행했었는데 우리도 히어로다. 남을 도와주고 있었잖아요, 그때. 그래서 우리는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히어로다 라고 해서 가칭 클린 어벤져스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됐는데, 그게 어떻게 되다 보니까는 클린어벤져스로 변경을 해서 그때부터 어, 좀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클린어벤져스는 이사 입주 청소를 메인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개로 또 이제 유품 정리나 고독사 이제 처리 이런 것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어, 특수 청소는 저희가 별개의 파트로 해가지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창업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창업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청소업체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사무실, 월세 이런 것들이 고정비 제일 큰 지출이에요. 저희는 무점포 창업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사업을 할 때 이제 자본이 필요하잖아요. 카페 창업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창업을 하려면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최소 못해도 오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 청소업체 창업 같은 경우는 소자본 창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사업의 자율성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내가 원할 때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할 수 있다. 각 업체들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오백만 원을 받고 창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실무 교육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실무적으로 많은 현장을 조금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많은 화학 약품 혹은 친환경 약품을 접해볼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아무리 본인이 청소를 잘한다고 한들 사실 실제 내가 현장을 나가지 못하면 이 기술은 갖고 있어도 무용지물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오더겠죠. 일거리겠죠. 그래서 일거리를 수주를 직접 하실 수 있게 저희가 마케팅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저희 교육 기간은 이 주예요.
사실 이 주라는 기간은 굉장히 짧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교육 기간을 짧게 줄였느냐, 교육을 받게 되면은 거의 한 달 정도는 무급이 돼버려요. 그렇다 보니까는 저희 교육생분들께서 기간을 조금 줄여줄 수 없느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이론 교육을 과감히 빼버리고 이론 교육 책을 만들어 놨어요. 그걸 지급을 해드리고 이 이 주 동안은 백 퍼센트 실무 그리고 마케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커리큘럼을 만들어 놨습니다. 차량이 있으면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스타렉스 그리고 뭐 스타리아 이런 차는 저희 백 퍼센트 추천을 하죠. 근데 작은 차로도 충분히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차량의 문제는 사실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예. 혼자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처음 시작할 때는 누군가 의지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같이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저 또한 사실 이준희 대표님이랑 처음 같이 시작을 했거든요. 중간에 포기할 일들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는데 서로 이제 밀어주고 땡겨주고 해서 이 정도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누구든 다 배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뭐 육십이 됐던 칠십이 됐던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배우실 수 있지만, 요즘은 광고나 마케팅 같은 경우 컴퓨터로 다 진행을 해요. 그리고 핸드폰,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마케팅을 좀 진행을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나는 활용 능력이 없다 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마이너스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활용만 가능하시다면은 나이대는 뭐 오십이 넘어도 관계없습니다. 육십, 칠십 다 가능합니다. 저희 클린 어벤져스의 장점은요, 어, 누구보다 마케팅을 잘합니다. 어느 업체든 어, 저희보다 마케팅을 잘하는 업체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저희가 사실 청소 업체로서는 일 세대 유튜버기도 하고 대행사에 맡기지 않는 직접 마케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들어가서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교육생분들 보면은 정말 만족합니다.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카톡이나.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정말 고맙죠. 왜냐면은 저희 믿고 들어오셔가지고 창업을 진행을 했는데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라는 말을 듣고 굉장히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죠. 저희의 강점은 일단은 어, 마케팅. 두 번째로는 그래도 나름 저희는 인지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배출해낸 교육팀만 오백 개 팀이 넘어요. 많은 노하우들을 갖고 있겠죠. 교육에 대해서는요. 하, 사실 이거는 뭐 월 매출 천만 원 이 얘기를 사실 우리가 많이 했었는데, 정말 저희가 읽어놓은 그런 길들을 잘 따라와 주신 분들만의 얘기고요. 절박함이 없는 분들은 거의 다 실패해요. 솔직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어요. 요 일만 무조건 파고들겠다, 요 일이 아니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사 입주 청소도 교육을 진행을 하지만 저희가 에어컨 분해 청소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격이 갖고 있는 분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뭐 기종별, 제조사별, 그리고 연도마다 나온 모델별로 해가지고 어, 교보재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커리큘럼은요, 일단은 저희가 청소의 개요부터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이제 이론을 좀 알려드리는데, 청소 이론부터 약품 사용법, 그리고 장비 사용법을 이제 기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진행을 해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게 현장 실습이에요. 주거 시설별 청소, 그리고 구역별 청소, 유형별 청소를 저희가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해드릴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영업이죠. 창업을 어떻게 시작을 해서 영업을 어떻게 진행하실 거며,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서비스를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해서 저희가 차근차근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청소 업체들이 음, 딱 교육을 끝나고 안녕, 잘 가, 잘 돼서 뭐 나중에 연락해 하고 연락을 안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삼 개월 정도의 이제 incubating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 연락을 주셔서 물어보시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릴 거고, 같이 해결 방법을 찾을 거고, 실제 고객님 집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으면 그거에 대한 가이드도 저희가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클린어벤져스 창업 교육을 들으시면 이제 저희만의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오더를 나눠 가질 수 있는 그런 시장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단언컨대 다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 자랑 좀만 할게요. 이십삼 년 기준에 연매출이 한 십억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일월에서 삼월이죠. 약 오억 정도 나왔습니다. 예상 수치가 약 이십억 정도 생각하고 있어서 거의 이제 이백 퍼센트 이상 이제 성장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청소업에 들어서 제가 왜 성공을 했을까요? 저는 이거 아니면은 거의 죽는다 생각하고 뛰어들었단 말이에요. 저는 하루에 두 시간 잤어요. 근데 저처럼 간절한 사람들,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조건 성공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확신합니다. 일단은 제가 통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청소는요, 어, 향후 한 오십 년 정도까지는 이 시장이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경기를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사 입주 청소도 경기 있습니다. 이게 경기가 없는 사업이 있나요? 성수기, 비수기가 있지만, 근데 저희, 어, 청소업은 성수기, 비수기 있습니다. 있는데 완만해요. 굴곡이 이렇게 이제 계약 전에는 조금 올라갔다가 좀 계약 후에는 조금 내려갔다가 뭐 이런 식의 이제 이런 그래프를 갖고 있는데, 경기가 탐에도 불구하고 일이 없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오더는 충분히 많고요. 그 오더를 어떻게 내가 수급을 받느냐의 싸움입니다.